할리우드 남사친 여사친으로 상당히 유명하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케이트 윈슬렛에 대해서 오늘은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둘은 천구백구십칠 년 타이타닉 영화의 주인공으로 운명적인 만남을 하죠. 케이트는 여주인공 로즈 역을 따내기 위해 감독에게 편지를 수차례 장미꽃도 보내며 내가 이 역을 꼭 맡고 싶다고 설득했다고 하는군요. 주인공 로즈로 낙점이 됐을 때 케이트는 이 세상을 얻은 만큼 너무 행복했고 그런 나머지 바로 일면식도 없는 레오에게 전화를 해서 나는 이 영화 할 건데 당신은 할 건가요? 라고 물었다고 하죠. 그 이유는 즉슨 케이트가 이전부터 레오의 강팬이었고 이를 증명하듯 예전 그녀가 수상소감을 이야기할 때 어렸을 적에 하나님께 쓴 편지를 읽었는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키스신도 부탁드립니다. 언젠간 레오와 같이 영화 찍을 날이 오겠지라는 글도 있었다고 하네요. 케이트와 레오의 타이타닉 첫 촬영이 들어갔는데 공교롭게도 이날 첫 촬영이 레오나르도가 케이트의 누드를 그려주는 장면이었다고 하죠. 누드에 대한 불편함이 없었던 케이트는 대역을 쓰지 않았고 레오가 당황스러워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대기실에서 메이크업을 받을 때 나체로 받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긴장을 미리 풀라는 의미의 배려였을까요? 타이타닉은 지금 봐도 심금을 울리는 장면들이 많죠. 그만큼 두 배우가 열의를 다해 어린 나이였는데도 불구하고 대단하게 연기를 했었는데요. 겨우 그들의 나이는 케이트 스물한 살, 레오가 스물두 살이었죠. 이들은 삼십 년 가까이 지난 지금까지도 진한 우정을 가시하고 있는데요. 케이트가 남편의 외도로 마음이 부서져 내릴 때 레오가 옆에서 많은 위로를 해줬다고 합니다. 또 레오가 유일하게 비밀을 털어놓을 수 있는 친구도 케이트 윈슬렛이라고 하는군요. 그는 이렇게 말해요. 케이트는 내가 무슨 말을 하든 아무에게도 내 얘기를 전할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말했다고 하죠. 또 케이트가 지금의 남편 버진그룹의 조카와 비밀 결혼식을 올릴 때 부모님들이 참석하지 않으신 가운데 레오가 케이트의 손을 잡고 식장으로 들어가 줬다고 합니다. 무려 그녀의 손가락에는 결혼 반지 이외에도 레오가 선물해줬던 반지도 손가락에 같이 끼워져 있었다고 하죠. 정말 찐사랑은 레오와 케이트가 아닌가 싶네요. 과거 케이트가 레오의 별장에서 휴가를 보내기도 했고요.
Leo, I'm so happy I can stand here and tell you how much I love you and how much I've loved you for thirteen years.
케이트가 수상소감을 전할 때의 모습인데요. 당시 영화감독이었던 남편의 외도로 무척 힘들었을 텐데 이 모든 이야기를 들어준 이가 레오라고 하고 또 위로를 많이 해줬다고 하죠.
And your performance in this film is nothing short of spectacular and just
케이트는 이 수상소감에서 레오, 십삼 년 동안 널 무척 사랑해왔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어. 너무 행복해. 라고 말했답니다.
케이트와 레오의 아름다운 우정이 평생 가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도 마칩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